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자 발표의 기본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여러분 발표하는 거 좋아해요? 안요. 안 좋아요. 왜요? 긴장돼요. 아 긴장돼요. 그죠. 발표할 일이 좀 많이 있었나요? 네. 지금까지 네. 살면서 어 많이 네. 있어요. <laughs> 발표란 무엇일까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볼 거예요. 그래야 우리가 발표를 잘하게 될거 아니에요. 자 발표란 무엇일까요? 어, 합자를 찾아봤어요. <laughs> 필발에 바깥 표자를 쓰더라고요. 발표가. 그래서 제가 또 이제 검색을 해봤죠. 이걸 <laughs> 의미하는 것일까? 어, 정말 쭉 펴고 잠을 자는 이불 밖으로 뻗어나온 발 같은 그런 발표일까? 아니면 이렇게 <laughs> 차창 밖으로 쭉 뻗어나가는 그런 시원하고 의미하는 것일까? 이런 거를 의미하는 걸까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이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어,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? 아, 발이 응. 내가 발을 펼쳤죠. 근데 내가 있는 내 영역에 있어야 아니면 새로운 공간으로 가고 있어요. 네. 저는 이게 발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내가 갖고 있는 거를 나만 갖고 나만 계속 가보고 있으면 어때요? 그 뻗어 나갈 수 있어요 없어요? 없어요. 여러분이 갖고 있는 아이디어, 기획력, 모든 생각들을 나 혼자만 갖고 있고 이거를 펼칠 수가 없고 문을 열고 나갈 수가 없으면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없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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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발표가 중요한 거예요. 여러분은 지금까지는 나의 혼자 작업들을 더 많이 했을 수도 있거든요. 나 혼자서만 뭔가를 계속 생각해, 계속 기획해. 야이 아이디어 진짜. 기가 막힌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를 정말 다른 사람들도 기가 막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가 그 다음에 발을 뻗었잖아요 그 음. 말은 뭐예요? 내가 먼저 적극적으로 먼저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나 혼자만 어나 진짜 아이디어 좋은데 나랑 같이 하지 않을래? 이런 게 아니라 야 진짜 뭐야 내가 먼저 다가가야 하는 게 발표예요 그런데 발표할 때 우리는 항상 어때요? 왠지 <laughs> 조금 힘들어 <laughs> 왠지 위칙돼 왠지 자신이 없어 그러면 나는 문을 열고 나갈거야 아니에요? 아니에요 나의 적극성이 매우 있어야 잘할 수 있는 게 발표예요 어, 발표의 뜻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어떤 사실이나 결과, 작품, 따위를 널리 드러내어 알림 사실이니까 거짓이 아니라는 걸 보고 어, 거짓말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발표하는데 거짓이 아니고 결과 하다 만더 발표하면 돼요, 안 돼요? 네. <laughs> 네 여러분 꼭 완성하셔야 돼요 뭘 하시든 간에 그래야 말이 마무리가 되고 말을 끝낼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결과여야 돼요 그 다음에 작품 따위를 작품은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? 대충 만드는 거예요? 그걸 작품이라고 하나요, 우리? 아니죠, 나의 혼 정신, 성인가요? 이게 다 들어가 있어야 작품이에요 작품 따위를 어떻게? 네, 다를, 다 들을 수 있게 널리 드러내어 알려야 발표예요. 여러분이 하셔야 하는 일이 바로 이겁니다. 저는 이 기획이라는 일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정말 다양한 사람을 만날 수 있고 내 생각을 펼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정말 매력적인 이 일을 시작을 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내가 결과를 봐야죠. 결과를 보려면 발표를 해야 돼요 지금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런 생각들이 다 고등어예요 고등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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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똑같은 고등어인데 누군가의 고등어가 팔려요 왜 팔렸을까요? 어? 그러니 뭔가가 있, 있었겠죠 가격을 뭐 싸게 해줬다거나 아니면 첫 손님을 붙잡았다거나 등등등 정말 신선하다고 뭐 어필을 했다거나 자기만의 어필 포인트가 분명히 있었을 텐데 어.. 누군가는 장사잘보고그 잘, 잘 다음에 누군가는 좀 어느 정도 할 거고, 누군가는 할 거고, 누군가는 아예 못할 수도 있어요. 그죠? 이제 좀 생각을 할 때가 된것 같아요. 내 아이디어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하세요? 되게 대단한 걸로 생각을 해줘야 돼요. 사실은 버려지는 것도 답답하는 사람들 있거든요. 내가 어떻게, 어떤 자세로 이거를 만들어낼 것인가 계속 생각해야 돼요. 그리고 하나라도 더 해야 돼요. 그래야 아까 똑같은 고등어인데 그 고등어가 리본을 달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색깔이 파란색으로 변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뭔가 다른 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계속 그거를 위해서 우리 팀원들을 살릴 것인가 우리 팀원들을 죽일 것인가 내가 결정할 수 있거든요 나를 믿고 따라와준 팀원들이 나의 발표력 어? 어떡하지? 다 같이 뭔가 <laughs> 우린 다 같이 열심히 했는데, 뭔가 결과가 좋지 않으면 너무 속상하겠죠. 어, 창업을 하신다, 만약에? 그러면은 뭐 창업 지원금도 받으셔야 되고, 그러면 IR, PT, 당연히 다 들어가야 되는 것들있잖아요 그럼 거기에 막, 없다는 걸 왔다 갔다 하잖아요. 내 네, PT 한 번에. <laughs> 네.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.